오늘은 8동행 중에서 제8과 후히 드리는 생활입니다. 오늘은 8동행 중에서 여덟 번째로 마지막 날로서 제8과 후히 드리는 생활을 크게 두 대지로 나누어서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먼저 큰 1번으로 넘어가서 후히 드리는 생활이란 무엇인가? 헌신을 말하죠. 서론적으로 먼저 주제구절로 나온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부터 한번 잘 보세요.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전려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먼저 후히 드리는 생활이란 무엇인지 그것부터 한번 쭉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을 통해서 후히 드리는 생활이란 무엇인지 그걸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째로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서 후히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할 중요한 생각은 무엇이냐? 고린도후서 9장 10절 말씀을 잘 보세요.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나니. 아멘. 말하자면 하나님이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따로 주었는데 심을 씨는 까먹지 말고 잘 심어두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시간이든지 물질이든지 재능이든지 하나님의 밭에 잘 심어 놓을 것을 잘 심어 놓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둘째로 두 번째 질문으로서 후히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피해야 할 태도는 무엇이냐? 고린도후서 9장 7절에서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생각함으로써 하나님과 이웃에게 드리는 삶에 있어서 범사에 여유있고 넉넉한 마음으로 후히 드리라는 것입니다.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셋째로 후히 드리는 생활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은 무엇이냐? 은혜로운 마음과 넉넉한 마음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을 잘 보세요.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하나님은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말하자면 은혜로운 마음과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이웃에게 후히 드리는 그런 삶을 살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먼저 후히 드리는 생활이란 무엇인지 그것을 대략 세 차원에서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첫째로 후히 드림에 있어서 그것이 시간이든지 물질이든지 재능이든지 먼저 하나님의 밭에 심어 놓아야 할 그 씨는 제발 까먹지 말고 후하게 잘 심어 놓으라 이겁니다. 둘째로 후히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피해야 할 태도는 억지로나 인색한 마음으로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셋째로 후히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모든 일에 항상 은혜로운 마음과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후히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이제 큰 2번으로 넘어가서 how, 어떻게 하면 후히 드리는 생활을 잘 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후히 드리는 생활 방법에 대하여 한번 쭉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크게 세 파트로 나누어서 후히 드리는 생활 방법에 대하여 한번 쭉 살펴보고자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먼저 첫 번째 영역인 A 파트로 넘어가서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나온 첫 번째 말씀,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이 말씀 속에 나온 그 뜻을 한번 좀 살펴보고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이 대목이 참으로 중요하니 잘 들어보세요. 첫째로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서 후히 드리는 생활에서 마음에 깊이 생각하고 있어야 할 말씀은 무엇이냐? 그 마음이 참으로 중요하죠. 잠언 3장 9절 말씀을 잘 보세요. 잠언 3장 9절에 너희 재물과 너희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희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게 되리라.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참으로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신명기 14장 22절 말씀을 좀 더 보세요. 신명기 14장 22절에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너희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드리고 함께 먹으며 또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함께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첫 열매와 11조를 최우선적으로 딱 구별하여 드리는 그것이 후히 드리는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둘째로 사람에게 드릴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태도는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10장과 로마서 1장을 잘 보세요. 먼저 마태복음 10장 8절을 잘 보세요. 마태복음 10장 8절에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에 대하여 사도행전 20장 35절에서 사도는 이렇게 딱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태도는 로마서 1장 14절에 딱 나오는데요. 잘 보세요. 로마서 1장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들에게 내가 다 빚진 자라. 말하자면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에게 그것이 시간이든지 물질이든지 재능이든지 후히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무엇에 먼저 사용하기를 원하실까요? 잘 들어보세요. 먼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잘 보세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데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최우선적으로 사용하라 이 말이죠.
그리고 고린도후서 6장 19절을 좀 더 보세요. 고린도후서 6장 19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으로 넘어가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잘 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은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데 있다고 딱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가진 것으로 그것이 시간이든지 재물이든지 재능이든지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하는데 후히 드리는 삶을 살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첫 번째로 A 파트에 나온 말씀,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법대로 할 것이요 라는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그 뜻을 크게 세 차원에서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첫째로 먼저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대로 후히 드리되 그것이 첫 것이든지 십일조이든지 후히 드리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웃을 돌볼 때는 빚진 자의 마음을 갖고 이웃에게 후히 드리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게 시간이든지 물질이든지 재능이든지 간에 말입니다. 셋째로 후히 드리는 생활에서 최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 영혼 한 영혼이라도 구원의 나라로 인도하는데 아끼지 말고 시간과 재물과 재능을 후히 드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두 번째 영역인 B파트로 넘어가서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나온 두 번째 말씀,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라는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그 뜻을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첫째로 첫 번째 질문으로서 먼저 후히 드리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은 무엇일까요? 넉넉한 마음이죠. 고린도후서 9장 8절 말씀을 잘 보세요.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신명기 8장 17절 말씀을 좀 더 보세요. 신명기 8장 17절에 너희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고 말할 것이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임을 잘 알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데 후히드리라 이 말입니다. 그리하여 역대상 29장 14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역대상 29장 14절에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다. 이 고백이 참 멋있죠. 이런 고백으로 후히 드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1장 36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11장 36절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아멘. 말하자면 범사가 다 주께로부터 나오고 주를 위하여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넉넉하고 풍성한 마음으로 후히 드리는 그런 삶을 살라 이 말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떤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느냐, 이게 참으로 중요한데요. 고린도후서 8장 3절 말씀을 잘 보세요. 고린도후서 8장 3절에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우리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었도다. 말하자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의 힘대로 자원하여 드리되 상대방에게 필요한 것을 넘치도록 후히 드렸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후히 드려야 할 영역은 무엇이냐, 이것도 참으로 중요한데요.
우리가 교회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내게 있는 시간과 재물과 재능을 아낌없이 들여서 좀 더 많은 사람을 섬기며 그들이 우리 주께로 돌아오는데 내 모든 것을 사용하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 주님의 제자가 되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두 번째 영역인 B파트에 나온 말씀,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라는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 뜻을 대략 세 차원에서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첫째로 먼저 후히 드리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은 인색한 마음이 아니라 넉넉하게 드리는 그 마음이요. 둘째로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범을 통해서 보여준 것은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상대방에게 영육간의 필요를 풍성히 잘 채워주는 그런 후덕한 마음이요. 셋째로 우리가 후히 드려야 할 영역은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아낌없이 후히 드려서 그들을 하나하나 구원의 나라로 인도하는데 힘쓰고 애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그 다음부터로 넘어갑니다. 이제 세 번째 영역인 C파트로 넘어가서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나온 세 번째 말씀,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 뜻을 한번 좀 살펴보고 딱 마치고자 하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째로 먼저 즐겨내는 자에게 무엇이 약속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9장 6절을 한번 잘 보세요. 고린도후서 9장 6절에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을 좀 더 보세요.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놓고 시간도 물질도 재능도 좀 더 많이 심어 놓아야 합니다. 많이 심어 놓으면 언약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반드시 풍성하게 거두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둘째로 당신이 후히 드릴 때에 무엇을 어떻게 받게 됩니까? 이것도 잘 기억해 두세요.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을 잘 보세요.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잘 기억해 놓고 후히 나누어 주는 그런 복된 우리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잠언 11장 24절 말씀을 좀 더 보세요. 잠언 11장 24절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두세요. 셋째로 다른 이들과 함께 풍성히 나눴을 때에 얻게 되는 큰 유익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잘 기억해 두세요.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을 잘 보세요. 빌립보서 4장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것을 채워 주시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나한테 보내준 그 이상으로 너희 삶 가운데에 영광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 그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후히 드리는 그런 복된 마음을 갖고 범사에 무엇을 하든지 손을 크게 펴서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그런 복된 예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이제 끝으로 적용으로서 오늘 내게 적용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인지 그걸 한번 좀 생각해보고 딱 마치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새롭게 깨달은 말씀은 무엇인가? 오늘 배운 말씀을 한번 잘 정리해보세요. 후히 드리는 헌신 생활에 대하여. 둘째로 오늘 새롭게 깨달은 것이 있다면 나에게 적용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인가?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한 1, 2분 정도 시간을 줄 테니까 오늘 배운 말씀을 잘 정리해 보시고 잠시 쉬었다가 찬양하면서 함께 sharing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암송해 올 말씀은 오늘 배운 말씀과 함께 팔동행에 나온 모든 말씀 8구절을 다 암송해 오세요. 종합적으로 잘 아시겠죠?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